와이와이 유나 안녕.
오늘은 뭐 하는 거지?
헬로키티 오뚝이?
오늘 헬로키티 알아?
헬로키티 아야.
오늘 어디를 뜯을까?
오늘 여기?
응.
핑.
테이프 붙여있어?
아닌 것 같은데?
줘봐. 응.
됐다. 가위.
가위야지.
가위 어딨나요? 이거 두 가지 색깔이 있어.
봐봐.
이거랑 두 가지 색깔.
핑크색이랑 약간 자주색이네?
연핑크. 응. 위에 먼저 젤리는 뭐지?
응. 이것도 한 박스에 다 들어있어?
한 박스에? 몰라.
몰라?
젤리는 똑같아.
응.
첫 번째 오뚝이는 뭘까? 자.
오, 빨간색.
오, 빨강.
빨간 모자 키티야?
뭐지? 몰라.
키티 이름 써있네. 빨간 모자 키티 맞네. 헬로키티 레드 후드래.
레드후드? 레드후드가?
레드 후드가 빨간 모자.
아, 그렇지. 레드후드 빨간 모자지.
응. 레드가 뭔지 알아?
응? 레드?
응. 뭐?
이거 빨강색 영어 이름.
<laughs> 오.
아, 아빠. 그 다음에는 다른 색깔을 안 뜯겠지? 당연히 제발 레드만 아니었으면 됐어. 뭐야?
레드 후드 아니야? 똑같은 거 나왔네 바로.
예. 아, 누구야? 레드후드. 이거 똑같은 것만 계속 나오는 건 아니겠지?
시작하자마자 중복이네.
이번엔 조금 다른 거 나왔으면 좋겠다. 어때? 레드후드만 안 나왔으면. 레드후드 아니야. 헬로키티 딸기.
딸기가 아니고 사과인데?
사과야?
응, 애플인데?
이름 애플이야?
응, 헬로키티 애플.
얘 중복만 안 나왔으면 돼.
응.
근데 얘는 안 나와도 될 것 같아.
응, 수영복?
어.
오!
뭐 노란색이네?
응. 헬로키티? 헬로키티 레몬.
이거 과일이네?
과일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 파랑 레몬이랑 체크했고.
도현아 레몬인지 어떻게 알았어 근데?
그냥 노란색이니까 레몬인 줄 알아. 노란색.
한글 읽은 거 아니고?
아, 몰라. 오, 잠깐만, 그냥 헬로키티인데.
오.
헬로키티 레드 주인공이잖아. 이번 여기서 골드가 제일 나오기 어려워.
골드?
응, 골드가 제일 나오기 어렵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오, 다른 거 같은데? 약간 핑크색. 오, 헬로키티 파인애플.
오.
헬로키티 파인애플. 오, 뭐야, 오뚝이 잘리는 소리 났어.
어? 또 나왔네?
한 줄기 차세요, 중복은. 이번에 안에 있는 거 뽑았습니다. 이번에는 제발 골드. 헐! 골드다!
골드? <laughs>
근데 골드,
골드 맞아? 오.
근데 골드 나오기 어렵다는데?
그래? 골드 나오기 쉬운 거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닌데?
여기 뭐 레어라고 안 적혀 있는데? 골드 보여줘.
골드 나오기 어렵다는 게 바로 나왔어요.
응.
야, 근데 아빠, 내가 중요한 걸 알았어.
뭐?
안에 있는 건 다 좋은 거야, 무조건.
안에 있는 게 좋은 거야? 안에 있는 것도 뽑아봐 그럼.
이 나와 있는 거, 이거 안에 있던 거거든.
응.
뭐야? 오, 다른 거 나왔다. 헬로키티 디자이너인가?
서커스인데?
디자이너인 줄 알았어. 나 처음에 디자이너랑 닮아가지고 디자이너인 줄 알았어.
서커스 모자 쓰고 있네.
근데 안에 있는 거. 중복 아니다!
뭔데? 직업이랑 뭐 해놓을까?
어?
여기는 과일.
그러면, 그냥은 여기, 과일은 여기야.
그냥은 여기. 과일은 여기야.
여기 있는 그 직업들.
응.
다른 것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은 내가 여기서 제일 골드 말고 제일 나오고 싶은 거는 얘? 얘랑 엔젤이랑 헬로키티 발레리나.
엔젤? 응.
안 나와 왜? 엔젤인가?
뭔데?
오, 일단은 뭐지?
뭐야?
헬로키티 선생님인가?
선생님? 디자이너 아니야? 디자이너네. 안경 썼어?
안경 썼어.
어, 얘 디자이너네.
지갑이니까 여기나.
응.
이거 왜 직업이야, 얘?
어, 걔 둘 데가 없어. 걔 과일은 아니잖아.
과일은 아니지. 레드니까 과일은 아니지.
빨간 모자인데 만화 주인공인데.
응, 만화 주인공이니까 여기다.
그럼 엔젤은 뭐야? 직업이야, 과일이야, 기본이야?
뭐라고?
<laughs>
엔젤 어딨어?
엔젤 아직 안 나왔잖아. 엔젤 나오면 어디다 놔야 돼?
엔젤 직업.
직업이야? <laughs>
엔젤이 뭔지 몰라, 근데.
천사.
천사야? 엔젤은 그냥 여기다가 놔.
그럼 여기다 놓을까? 같이? 기본하고 같이?
그래. 안 보이니까 찢어! 오뚝이는
오.
페인트 작업자야?
아니, 리버런이라는데?
리버런 직업이지?
응.
직업? 직업이니까 너 여기. 뭐지?
과일이 안 나온다? 과일 많은데?
과일이야!
어? <laughs> 과일 나왔어?
근데 중복이야.
에?
파인애플.
에이, 이거 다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
예. 오, 잠깐만, 헬로키티 딸기 나왔어.
딸기? 오.
과일. 잠깐만, 새로운 거 나온 거 같은데? 이건 뭐지?
그거 뭐야?
아,
아니네, 중복이네, 여기 있네.
아니야. 아니, 너 딸기.
어, 뭐야?
서커스.
또 중복이야?
서커스야.
큰일 났네.
내가 체크한 건 다 뭔가요?
그래도 많이 모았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만 없는데.
설명서를 찢어버렸어, 내가. 너무 많이 남았어. 허야, 허야. 아, 7개! 7개 중에 뭐가 나올까요? 오, 잠깐만, 잠깐만! 엔젤!
엔젤? 오, 엔젤.
엔젤!
엔젤 맞네. 오.
엔젤 기본.
오, 엔젤 D가 귀엽네, 엔젤.
엔젤 귀여워. 나는 엔젤도 귀여워. 엔젤 귀여워.
뒤에 마법봉도 있어요.
아니, 마법봉도 있긴 한데 뒤에는 날개잖아.
응.
오, 잠깐만, 헬로키티 귤인가 레몬인가 모르겠어. 레몬 있지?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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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맛있겠다.
<laughs> 오렌지 맛있겠어?
아,
다이버.
오렌지 맛있겠다.
다이버 체크했어?
해치가 했지? 잠깐만, 매직 머메이드 같은 다이빙.
네.
나 처음에 이거 보고 매직 머메이드인 줄 알았는데 여기로 보니까 파란색이 보였거든.
응.
그러니까 여기 매직 머메이드 여긴 줄 알았는데. 화장실
들어간 거 나왔어?
위에 있나?
우리 발레리나하고 그거 없잖아. 머메이드. <laughs> 있어 없어?
있어. 이거 내 생일 선물이지.
응.
발레리나!
아, 발레리나.
직업.
새로운 라인에 놔줘야지.
예!
왜? 또 나왔네.
예. 얘 3명이야.
걔는 3개나 있네. 큰일 났네. 머메이드 없는데 아직. 하나 남았어? 야, 한 박스에 다 들어있어?
몰라.
몰라? 이건 아빠가 산 거 아니야. 아빠가 인터넷으로 시킨 거야.
예! 아빠가 산 거잖아!
아니, 아빠가 인터넷으로 시킨 거라고.
그래도 아빠가 산 거잖아.
아빠가 고른 건 아니지.
아빠가 주문했으니까 아빠가 산 거잖아!
두구두구두구두구. 마지막.
어메이징.
어?
아, 얘 이름 뭐였어?
머메이드? 나왔어?
어!
우와, 아빠 잘 골랐지?
아빠가 고른 게 아니라며.
<laughs> 아빠가 샀다며.
아빠가 고른 거 아니라며.
아빠가 샀다 그랬잖아 좀 전에. 아빠가 잘 골랐지?
이건 어디다 놔야?
그거?
직업이야 뭐야?
걔 많아.
만화니까 직업 아니야.
여기 빨간 모자 이렇게 놓고 빨간 모자랑 엔젤이랑 이렇게 놓으면 돼. 꼬리가 있네.
그 왜요? 다 먹었다.
다 맞다. 어때? 마음에 들어?
아.
이제 플리퍼즈 살 거 없지?
있다구.
신비 아파트도 사고 짱구도 사고 헬로키티도 사고 또 뭐 있어?
지미.
그거 비비.
비밀이면 안 사주지.
안 돼요, 싫어요. 주세요. 자, 다음날 생일 때 뭐 사줄까?
다음 생일에
비싼 거는 안 돼.
보드게임 살까 우리?
아니, 나 보드게임 사돈 없단 말이야.
보드게임 싼 것도 있어.
그 대신 커피는 돼.
알겠어. 커피 사줘. <laughs> 너 커피 사주겠다는 거잖아.
아빠는 여기 중에서 뭐가 제일 귀여워?
아빠 엔젤.
엔젤? 나는 다 귀여워.
헬로키티 다 귀엽지?
어.
과일들도 너무 귀여워. 찍어줘.
삐까 삐까 삐. 알겠어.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오뚝이 보관한 중.
넌 누구야?
걔 디자이너.
넌 누구야?
걔 DJ. 이건 무슨 과일이게?
딸기.
딸기, 딸기 땡, 딸기 여기 있지.
뭐야?
얘는 사과.
사과.
얘는 무슨 과일이게?
오렌지.
오, 맞았어. 그럼 얘는 무슨 과일이게?
네모.
오. <laughs>
나 내 오뚝이 보관함 가져왔어. 여기. 여기 아빠가 사준 오뚝이들 다 들어있다.
어.
근데 이 악당들에게 왜 헬로키티들이 들어가지?
누가 악당이야?
신비 아파트.
신비 아파트 악당이야?
어. 귀신들이 악당이야. 사람 말고.
야, 이제 더 사면 거기에 다 안 들어가겠어.
그럼 통 바꿀 거야.
한번 구경시켜줘. 내려놔봐.
진짜 많아요. 골드 여기 있죠? 누워있죠? 골드도 편히 쉬어. 뭐 하는 거야?
아빠, 나는 정말 딸기.
조심히 내려놓을 수 있어? 응, 조심히 내려놔.
호이야. 와! 아빠, 내 이거 써도 돼?
어?
내 이거 모자로 써야지. 호이야.
이게 뭐라지?
엄마! 그래?
시윤이도.
아, 내 모자 망가졌어.
응.
와이와이. 윤, 아, 윤야,
누가?
한 개 먹어도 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아빠가 한 개 먹어도 돼?
아니,
안녕.
다시 NG 다시.
바이바이, 시윤이
시윤이도
와이와이.
안녕.
와이와이 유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좋아요.
빠이빠이.
빠빠이.
시윤이도 빠이빠이.
바이바이.
모자. 모자.
너 먹어도 돼?
모자 착용.
이거 먹어도 돼?